안녕하세요. 투자자 순수보이입니다. 오늘도 팔억대 실거주 아파트 찾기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덕양구, 부천시, 김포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서울 외곽에 있는 어, 수도권 도시들이고요. 이제 김포는 이제 또 멀리 보이죠. 네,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단지들은 보통 어, 팔억대 정도면 굉장히 상급지에 있는 대장급 단지로 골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도리어 좀 더 비싸게 나올 수도 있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일단 부천시부터 살짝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부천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대, 이렇게 서해선이 이제 신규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는 칠 호선이 지나가고 있죠. 별표는 대장이 있는 단지입니다. 여기 생활권이 가장 좋겠죠. 중상동 근처에 일기 신도시 생활권에 있는, 어, 신축 주상복합 아파트가 이제 십억 선에 형성되어 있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봤고요. 부천이 특이한 점이 이천이십사 년에 일월부로 이렇게 세 개 구로 나누어져서 이제 개편이 됐습니다. 아무튼 부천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오늘 가져온 단지는 여기 소사구에 있는 여기 외곽에 있는 단지입니다. 이쪽에 옥길 생활권이 있는데 신축급들로 모여 있습니다. 그 때문에 어느 정도 선, 선호도가 있지만 지하철이 멀다 보니까 입지적으로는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덕양구입니다. 덕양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호선이 이렇게 가로질러서 서울 은평구, 서대문구를 지나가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경의중앙선이 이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굉장히, 어, 면적이 넓고 덕양구 같은 경우에는 생활권이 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호선 라인에 있는 생활권들 일부와 이제 새로 이 중간에 들어온 창릉 신도시, 그리고 이제 경의중앙선 근처에 있는 생활권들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별표는 이제 대장급 단지로 가져왔습니다. 이게 지축역이에요. 은평 뉴타운 바로 위에 지축 생활권에 있는 신축 택지 생활권이고, 지축역이 바로 가까이 있어 있고 덕양구에서 가장 서울로 접근하기 쉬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가격대가 좀 높고 제가 별표 표시를 했습니다. 덕은지구라고 여기는 한강이 보이는 지역인데 여기도 가격대가 십억이 넘어가죠. 예, 지축보다 더 비싸요. 근데 여기는 진짜로 지하철도 없고 딱 한강만 있죠. 이렇게 덕양구 생활권을 살짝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김포시입니다. 김포는 이렇게 골드라인이라는 경전철이 이제 하나가 있고요. 대장은 이제 걸포 북변에 있는 자이 아파트들입니다. 김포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실제 생활권들은 이렇게 골드라인 선을 모여서 따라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강 신도시가 이 뒤쪽에 있고 이제 앞쪽에는 원도심과 일부 생활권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길게 생겼다 보니까 요렇게 사람들이 많이 출퇴근을 하고 굉장히 막힙니다. 막히고 지하철도, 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지역이죠. 일단 이렇게 지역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어, 단지를 뽑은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단지는 지축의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고요.
그리고 이제 같은 덕양구죠. 덕양구 화정동의 별빛 칠 단지입니다. 다음은 부천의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이게 신축 아파트고요. 김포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김포는 딱히 그렇게 눈에 띄게 싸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 개 아파트에 대해서 단지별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덕양구의 지축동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축역 삼 호선이 바로 앞에 있고 위쪽은 약간 계획된 신도시죠. 네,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세가율은 구십, 오십구 퍼센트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래쪽이 은평 뉴타운이 있으면서 은평 뉴타운이랑 살짝, 어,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가격대가 좀 높고 지하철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걸로 보입니다. 실거래 흐름을 이렇게 보면요. 현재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이죠. 지축동이. 근데 마지막에 찍힌 가-, 가격이 지금 이렇게 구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간 요렇게 상승점에 찍히겠죠. 이 가격을 이렇게 사면은, 그러면은 매매가의 가격 방향은 아주 약간의 상승세. 전세를 볼게요. 전세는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마찬가지죠. 전세도 이런 느낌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전, 매매는 살짝 상승, 전, 전세도 살짝 상승, 이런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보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보합에 이 가격으로 지축동의 신축 아파트를 살 것이냐 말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단지 볼게요. 다음은 부천입니다. 네, 부천의 범박동이라고 범박 힐스테이트가 육 단지까지 이렇게 쭉 깔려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옥길이죠. 옥길이라고 어, 신축급의 단지들이 모여있는 부천의 새로운 택지예요. 그래서 부천에 사실 제일 좋은 곳은 중상동 쪽이에요. 칠 호선 라인을 따라서 위아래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택지. 근데 단점은 거기가 구축이라서 그 구축에서 사시다가 사람들이, 어, 이렇게 신축 지역으로 많이 이사를 옵니다. 그 중에 제가 뽑아온 거는 가장 그 중에 신축인 일루미스테이트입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대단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의 단점은 연식이 옥길 쪽이 좋은데 입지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교통 입지가 뭐가 없어요. 여기는 반드시 버스를 타고 다녀야만 가능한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칠억 팔천만 원이죠. 칠억 팔천만 원이면 한 요쯤 되겠네요. 네. 그러면 가격은 상승 곡선으로 볼 수 있겠다. 어, 내가 여기에다 찍으면은 실거래를, 어, 가격은 상승한 걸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전세는 사억 오천만 원이죠. 어, 이게 한 칸 일억이니까 여기 중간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요쯤에 오겠죠? 그러면 전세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매매가는 상승하고 전세가는 하락이면은 갭이 커지고 투자금도 많이 들어가고 실거주로서도 사실 이렇게 전세가율이 낮고 <clears throat> 매매 전세 차익이 큰 부분은 리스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언제든지 이만큼 매매가가 전세가를 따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 찍게 되면은 당연히 조금 리스크하겠죠. 네. 아무리 이게 신축이고 신축 중에서도 가격이 이제 칠억대라고 하더라도 현재 이런 리스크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 덕양구입니다. 화정동의 별빛 칠 단지 청구와 현대아파트입니다. 이 삼 호선 화정역 바로 초역세권 단지라서 상당히 좋고 이 화정역을 중심으로 상권들이 굉장히 잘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덕양구에서 화정역 그 주변이 학군도 좋고 학원가도 잘 밀집되어 있어서 입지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죠. 네. 그리고 삼 호선이라는 지하철 호선이 상당히 선호되는 호선이기 때문에 강남까지도 한 시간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덕양구가 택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환경적인 입지도 좋아요. 가격은 육억 육천입니다. 가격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억 육천만 원이면은 요렇게 중간쯤에 오겠죠. 그러면은 이전 실거래가 대비 가격은 어, 보합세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현재 사억에 올라와 있죠. 사억은 요쯤입니다. 그러면은 전세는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겠죠. 오늘 전체적으로 가-, 덕양구의 시세 트래킹을 해보니까 전세 가격이 조금 살짝 빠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매물도 좀 많이 빠졌긴 했지만, 어, 전세가와 매매가가 살짝 벌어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 달 만에 트래킹을 했을 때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방향성은 이렇게 전, 매매가 보합이고 전세가가 떨어지면은 마찬가지로 갭이 늘어나면서 실거주로서도 약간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 언제든지 매매가는 전세가만큼 빠질 수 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같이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투자금도 많이 들어가고 리스크적인 측면도 있다. 대신에 제가 가지고 온 것들이 선호도 측면에서 상당히 높은 단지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가능성을 사실 많이 줄여놓은 단지일 수 있죠. 물론 대세 시장 흐름에 따라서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지만 단지 선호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연식에서 덕양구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전체적으로 중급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연식에서 육억대면은 그렇게 싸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단지를 쭉 가져와 봤는데요. 애초에 가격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놔놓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만 제가 실거래를 찍었을 때 흐름을 보기 위해서 같이 가져온 거고요. 일단 지축은 매매가가 이렇게 보합세로 간다고 했죠. 그리고 일루미스테이트는 이렇게 상승세로 가고, 어, 화정동의 별빛 청구는 보합세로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리스크가 낮은 애는 사실 가격적으로는 조금 마음에 들지 않지만 화정 별빛 칠 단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리스크가 가격이 높지 않은데 이제 보합을 이루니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격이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시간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있지만 가격은 그대로인 저평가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겠죠. 범박의 일루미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신축이다 보니까 가격 상승의 여지가 조금 있죠. 이것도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렇게 실거주 찾기에서 가격을 이렇게 다 다르게 가져오면은 뭐 하나 결론을 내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는 구억대, 하나는 육억대, 하나는 이제 칠억 후반대이기 때문에 비교 평가를 해서 뭔가 하나의 단지를 좀 더 의미 있게 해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단지들별로 가격의 흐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덕양구 부천, 덕양구와 부천시 위주로 단지를 봤고요. 이렇게 단지들을 모아서 계속해서 결론을 내가다가 마지막에 한 번씩, 어, 전부 다 이렇게 모아서 비교하는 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